Check.
안녕하세요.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연휴예요. 어, 오월달 연휴 빨간 날 쭉 있는 날인데 오늘도 출근해서 차량 출고 입고 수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차량 오늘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지 삼십 모델입니다. 아, 치과 부원장님 되시는데 front door, rear door, rear fender, rear 범퍼까지 손상이 있어서 입고했습니다. Front door는 door catch, 문자 끝에, 그리고 rear door, rear fender, rear 범퍼가 손상인데요. 어, rear fender가 코롱에서 견적 받았을 때 교체하고 뒷문짝 교체하고 천백만 원 견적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Rear fender가 조금 많이 말렸어요. 이렇게 어, 안에 휠 탈거해서 안에서 일부 쳐내고 작업해야 될 게 좀 많아 보이는데 이렇게 또 구멍까지 나버렸습니다. 휠도 좀 쓸려버렸고 alignment까지 같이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작업이 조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인데 그래도 이번 주 출고하려고 오셨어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일요일입니다. 아, 비엠더블유 오지티 입고 받고 저 안에 있는 말리부 출고하고 오늘 비엠더블유 출고하고 테슬라 한 대 입고 받고 이러면은 오늘 마무리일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들어왔죠. 입고되었죠. 비엠더블유 지 삼십 엘씨아이 모델입니다. 어, 서비스 센터에서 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안내받고 오셨어요. Front door 끝에 살짝, rear door 쭉, rear fender가 와장창, rear 범퍼 살짝, <coughs> 휠 쪽에 살짝 수리 있었는데요. 어, 작업의 핵심은 rear door하고 rear fender였는데 펜더가 많이 먹었었어요. 작업, 저도 작업하면서도 야, 쉽진 않겠네 이랬던 작업인데 이렇게 결과물을 보고 나면은 제가 힘들었던 것도 싹 사라져요. 깨끗하게 완료되었고요. 우리 차 front door 판금도색, rear door 판금도색, rear fender 판금도색 휠 수리하고 alignment까지 마무리했고요. 펜더가 이 안에 이 단차가 굉장히 많이 컸었어요. 이 부분 처음부터 끝까지 예쁘게 다 나왔고요. 안에도 마감 깨끗하게 되었고요. 안쪽 부분에도 표시 없이 정리되었습니다. 수리 잘 마무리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님 안전운전 하십시오.